스마트폰, 텔레비전, 완구, 자동차. 우리가 뭔가를 살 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을 구현하는 것이 바로 금형입니다. 아무리 좋은 디자인을 만들어도 이를 구현할 금형 기술이 없다면 헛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혁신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글로벌 기업 애플도 제조와 부품은 대부분 외부에 맡기면서도 금형 인력만큼은 내부에 두고 엄청난 투자와 연구를 할 만큼 금형의 중요성에 대해 누구보다 잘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애플은 독자적인 금형 기술, 제품 본체를 단 하나의 알루미늄 판을 깎아 만든 금형 방식인 유니바디 공법으로 디자인 혁신을 달성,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완제품의 디자인과 품질을 좌우하는 핵심 기반 산업이자 제품의 생산 시간 단축, 생산 원가 절감, 품질의 균일화 등 산업 전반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기술, 금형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금형이란 제품의 최초 틀이나 형을 설계하고 제작해 같은 모양의 제품을 동시에 제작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붕어빵 기계를 떠올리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밀가루 반죽과 팥을 넣으면 모양도 맛도 똑같이 나오는 붕어빵 기계처럼 빠른 시간 안에 동일한 품질의 제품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금형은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좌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최소한 두 개의 금형이 있어야 하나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보통 하나의 제품이나 부품이 만들어지기까지 6개에서 10개의 금형이 필요하고 때론 20개가 넘는 금형이 들어가는 제품도 있다고 합니다. 만일 금형이 없다면 필요한 제품이나 부품을 하나하나 손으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들고 제품의 가격 또한 엄청나게 비싸질 것입니다. 아마 수천만 원 정도 되는 자동차 한 대의 가격이 수억으로 껑충 뛰어오를지도 모릅니다. 우리 생활 곳곳 우리 눈에 보이는 대부분의 것들은 이 금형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밥그릇, 숟가락부터 완구, 스마트폰, 노트북, 자동차, 철도, 반도체까지 사실상 모든 제조업에 꼭 필요한 핵심 공정이 바로 금형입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제조산업 수준은 그 나라가 보유한 금형산업의 수준에 따라 결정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금형. 그렇다면 대체 이 금형은 언제부터 우리와 함께 해온 것일까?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오래된 금형은 기원전 3200년경 메소포타미아에서 제작된 구리 개구리 금형이라고 합니다. 또 기원전 233년 무렵에는 중국인들이 모래 거푸집을 이용해 쟁기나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는 기록도 전해지지만 대부분의 고대인들은 주로 장신구를 만들기 위한 용도로 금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금형이 획기적으로 발전되기 시작한 것은 플라스틱이 발명된 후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1872년 미국의 발명가 존 웨슬리 하이아트는 최초로 사출 성형기 특허를 내고 목걸이 받침대나 단추, 머리빗과 같은 제품을 생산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며 사람들은 더욱더 저비용 대량 생산 제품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금형은 더욱더 발전을 거듭하여 이제는 머리빗부터 단추, 장난감, 자동차, 의료, 항공, 건축물, 최첨단 산업까지 다양한 산업, 방대한 제품에 필수적으로 쓰이게 됐습니다.
금형은 가공품의 종류나 재질, 성형 방법, 구조나 크기, 용도 등에 따라 그 종류가 나누어지는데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금형은 사출 금형으로 한마디로 금형의 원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로 고분자 플라스틱 합성수지 재료를 특정한 모양으로 찍어내는 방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일상생활용품부터 사무용 기기, 자동차 부품, 장식품, 항공기 부품, 전기전자 부품, 컴퓨터, 핸드폰, 완구, 렌즈, 건축자재 등 우리가 알고 있는 플라스틱 제품의 90% 이상은 이 사출 금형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출 금형이 플라스틱을 붕어빵처럼 녹여서 만드는 형틀에 가깝다면 주로 자동차에 많이 쓰이는 프레스 금형은 프레스라는 기계와 금형이라는 특수 공구를 사용해 고체의 금속 재료를 절단하거나 굽히고 찌그러뜨려 성형하는 방식입니다. 자동차 외에도 전자제품, 전기전자, 사무기기 등 많은 분야에서 두루 사용이 되고 있는데 학교에서 많이 사용하는 식판이나 가정에서 채소를 갈 때 쓰이는 강판들이 바로 이 프레스 금형으로 탄생한 제품들입니다. 금형의 종류는 이 외에도 H빔이나 섀시류를 가래떡 뽑듯이 뽑아내는 압출 금형, 사출 성형과 방법은 비슷하지만 플라스틱 대신 구리나 알루미늄, 주석과 같은 비철 금속을 사출하여 제품을 찍어내는 다이캐스팅 금형, 고체의 금속 재료를 해머나 프레스 등으로 충격이나 압력을 가해 원하는 형상으로 만드는 단조 금형, 타이어나 몰딩재 같은 자동차 부품이나 신발, 구두 등을 만드는 고무 금형, 유리병이나 컵, 브라운관의 전면 유리, 전구 등을 만드는 유리 금형 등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금형산업은 생산 규모 세계 5위, 수출 규모 세계 2위의 위상을 자랑하고 있는데 생산 품목으로 보면 자동차 부품, 가전부품, 통신부품 순이며 플라스틱 금형과 프레스 금형이 84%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금형은 설계에서 제작까지 엄청난 비용이 들고 금형이 제대로 만들어져야 양산 과정이 순조롭기 때문에 꼭 전문 인력이 필요합니다. 재료의 특성이나 유통성을 이용해 제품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금형을 제작하거나 도면을 분석하고 재료의 성질을 파악해 범용기계를 사용하거나 사용자가 요구하는 것들을 범용기계와 자동화 기계를 이용해 금형을 제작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 금형기술자. 앞으로도 사회가 발달하며 응용되는 산업 분야가 넓어짐에 따라 필요한 인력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의 초정밀화, 가전산업의 인공지능 융합, 바이오, 에너지 등의 신성장 산업으로 인해 새로운 부품을 생산하기 위한 고난도 금형기술 개발과 전문 인력은 앞으로 더 필요해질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금형기술은 어디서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먼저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을 통해 무료로 금형기술을 배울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LS엠트론, 삼성SDI, 아진산업, 우진플라임, 한국기계산업진흥회 한국금형센터, 현대자동차, 경일대학교, 경북IT융합산업기술원, 울산테크노파크 등이 있으며 또 현재 중소기업 재직 근로자의 경우에도 원한다면 누구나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을 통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금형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CHAMP 홈페이지 hrd.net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일상의 혁명을 이끈 기술, 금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